네, 편안하고 연식 좋고 주행거리까지 괜찮은 차를 찾는다. 네, 이번 차량 강력 추천드립니다. 바로 보시죠. 안녕하세요, 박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화물차는 ZF 오토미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타타대우 프리마 카고차 한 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반 하중이 아니라 이번 차량은 고하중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력수는 오토 차량답게 280마력 차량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적재함 길이는 7m 50에 가변축은 정축 차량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차량 컨디션 중고로 구매하시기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지금 제가 전체적으로 안 되는 부분까지 하나하나 다 확인을 했고 점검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차량 외관 보여드리면서 차량 설명 한 번 더 드릴게요. 네, 차량 캐빈부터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차를 매입해오고 나서 차량 캐빈은 별도로 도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차주분께서 굉장히 소중히 아끼면서 주행을 해주신 덕에 도색을 하지 않아도 컨디션이 무슨 도색한 것처럼 굉장히 깔끔합니다. 뭐 범퍼부터 문자, 그리고 휀다, 그릴까지 어디 하나 파손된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유리도 돌방이라던가 이제 찢긴 부분 없습니다. 썬팅까지 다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새끼손가락이 다 들어갈 만큼 충분히 남아 있어서 앞 타이어는 교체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 70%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네, 적재함 철판도 연식 대비 굉장히 괜찮습니다. 적재함 날개도 상태 괜찮고 길이는 7m 50. 이번에는 바닥에 삽입칠을 일부러 하지 않았어요. 삽입칠을 한 걸 싫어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안 한 본연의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건들지 않았습니다. 메인 프레임이랑 보조 프레임 한번 확인 좀 해주세요. 에어 새는 부분도 하나도 없고 프레임도 굉장히 컨디션 좋습니다. 크랙 간 곳 하나 일절 없고 갈빗대도 하나하나 이렇게 다 촘촘하게 여기부터 끝까지 작업이 다 되어 있습니다. 매장에서 다 하나하나 확인 가능하시고요. 뒷바퀴도 차주분께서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트레드가 짱짱하게 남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트레드 충분합니다. 그렇다고 축바퀴가 또 트레드가 안 좋냐? 그것도 아닙니다. 축바퀴도 타이어 트레드가 충분히 남아 있어요. 판스프링 깨진 것도 일절 하나 없고 정말 말씀드린 그대로 기름만 넣고 바로 나가시면 됩니다. 그만큼 차량 컨디션은 잡아야 할 수 있어요. 자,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 후미등 뭐 담아 안 나오는 부분이라던가 깨진 곳 하나 없고요. 뒷범퍼도 깔끔하죠. 이번에 여기는 스티커만 좀 새 걸로 바꿨어요. 정품 스티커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범퍼 스티커도 정품이 아니면요, 검사장에서 검사가 빠꾸됩니다. 그래서 쿠팡으로 사실 때 KC 인증을 받은 건지 꼭 한번 봐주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연료 탱크도 큼지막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제 요소수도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 운행을 안 하실 때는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레버 보이시죠? 당겼다가 왼쪽으로 돌리면 배터리 차단이 오프됩니다. 운행을 안 하실 때는 닫아두면 좋겠죠.
자, 전체적인 모습을 한 번씩 꼼꼼하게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실내 모습 보여드릴게요. 근데 운전석 시트도 뭐 머리부터 이제 엉덩이 닿는 부분까지 해진 곳이 크게 없습니다. 해진 곳이 크게 없고 컨디션도 괜찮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주행거리는 46만 6206km 주행을 마쳤습니다. 별도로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idling 한번 올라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네, 보셨나요? RPM도 막힘없이 시원하게 잘 올라줍니다. 자, 이제 센터 fascia나 이제 운전석, 조수석, bedroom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아, 진짜 곧바로 이제 나가기만 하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ZF 오토 미션이 들어간 차량이라서 편안한 주행이 상시 가능합니다.